오늘은 과외 선생님과 함께 나브로즈 공원으로 나들이를 갔다. 점심시간이 되어 공원에 들어가기 전에 근처 쇼핑몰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다.
보셨어요?
먹고 싶은 거 골라요.
제가
이곳 쇼핑몰은 식품 매장, 옷가게, 액세서리 가게뿐만 아니라 푸드코트가 모여 있어서 내부에 들어오니 롯데마트나 홈플러스에 들어온 느낌이었다. 큰 규모는 아니었으나 내부가 깨끗하고 샵들로 이어지는 동선이 짧아서 쇼핑하기에 매우 편리해 보였다. 그리고 이곳도 이제까지 내가 가본 대부분의 쇼핑몰들처럼 손님들이 많이 붐비지 않아 좋았다. 푸드코트 내의 대부분 매장들은 전통 음식이 아닌 서양 스타일의 음식을 판매하고 있었다. 우리는 이곳에서 중국식 볶음밥을 주문해서 먹어보았다.
한국말로 어떻게 해요? 이게 아닌데요? 인데요.
볶음밥은 종이 용기에 담겨 나왔는데 가격은 우리 돈 2, 3천원대로 부담이 없었고 특히 음식의 양이 성인이 먹기에도 충분했다.
그죠? 좋죠? 이건 고기 어차피 같이 먹을 거니까 대사도 나오게.
욕 나오는 맛은 아니겠지.
우리가 선택한 음식들은 우즈벡 음식들처럼 많이 짜지도 않고 기름지지도 않아서 먹기에 정말 편하고 맛이 있었다.
야, 진짜 안 짜리. 이거 찍는 거 아니에요? 야, 건강에 좋다. 옥수수도 있네.
예, 그건
요즘 Toshkent의 날씨는 흐린 날이 많다. 오늘도 맑은 날은 아니지만 즐겁게 촬영을 해보려 한다.
크리스마스 이브.
저기 Toshkent 타워 있네. TV 타워.
특이한 모양의 입구를 통해 공원 안으로 들어오니 이곳은 일반 놀이공원이 아닌 일종의 테마공원 같았다. 우리는 다양한 모양의 집들이 양쪽으로 줄지어서 있는 골목 쪽으로 향했다. 선생님에게 물으니 이곳에 지어진 집들은 우즈벡 각 지방의 독특한 건축 양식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 한다. 사용된 재료는 주로 무채색의 벽돌이나 돌이지만 군데군데 사용된 나무와 조화를 잘 이루고 있었다. 이렇게 걷고 있으니 마치 고대의 우즈벡 골목길을 산책하는 기분이 들었다.
이거 호두나무로 깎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호두나무가 어디서 많이 재배돼요?
없잖아요.
근데 목공예 하는 단은 다 호두나무로 하잖아요.
잠깐 동안 선생님이 한 아주머니와 대화를 나누더니 이 집에 올라가서 촬영을 해도 된다고 했다.
그 천에다가
영문도 모르고 계단을 올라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장인들이 우즈벡 전통 의상을 만들고 계셨다.
스타일이라고. 색깔별로 다른 것도 있고.
선생님의 통역에 따르면 자연 재료로 여러 색의 실크실을 만드는데 특별한 공법을 더해 실의 색이 잘 빠지지 않는다고 한다.
Mana yashili.
초록색도 있고 하늘색도 핑크색도 다 있대요.
정말로 이곳의 모든 실들은 선명한 고유의 색을 띠고 있었다.
Xira bo'ladi o'zi, rangi xira bo'ladi. O'shaning uchun ko'proq anaqa bo'ladi.
염색은
Rangi tiniq bo'lmaydi.
자연에서 나온
아, 그러니까 원래 실에 색깔 없었는데 실에 염색을 한 거네요, 이렇게.
없었는데 염색 예, 한 건데
우와.
Hammasi har xil chiqadi bo'yalganda.
빨면 색깔이 안 나오고 질이 좋대요.
응. 아, 다시 만드시는 거구나.
예. 저런 술을 넣는 것도 손으로 안
다 일일이.
우즈벡에서는 이렇게 옷에 문양을 새기는 것을 카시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옷에 술을 놓는 것과 많이 비슷했다.
우와. 저 벽이 이슬람 사원에 있는
같아요.
그 타일 모양으로 해놨네, 그죠?
예.
천장도 그렇고.
점점
이 공방은 벽이며 천장이 이슬람 전통 무늬와 타일로 장식되어 있었는데 이런 모습들도 내게는 매우 매력적이었다.
masjidlarga ichidagi naqshlarga o'xshab qoladi. Patologiya. Voy, o'zi bu turist anaqaga kelgan. 아.
이게 결혼식 때 입는 거야?
Qanaqa paytda kiyiladi bular?
Bular anaqa kelinlar uchun asosan to'y marosimlarida kiyiladi.
장인께서는 전통 결혼 의상을 하나하나 꺼내어 나에게 자세하게 보여주셨다.
Ha. Ha. 신부가 입거나 예,
아, 진짜로?
요즘에는 신부들뿐만 아니라
진짜로 그 다음에
Turadi.
이거 이게 화려한 거니까
가수들이 전통 민요를 부를 때도
그리고 콘서트
평상시에는.
이런 의상을 입는다고 한다.
할 때 가수들도 만약에 그 노래 가사에 따라서 뭐 전통 노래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아,
대부분의 의상들은 파스텔 톤보다는 고유의 색이 잘
말 보는 것도 그렇게 kelsa kerak.
Keladi.
Ha, eski kiyim.
드러나는 원색으로
O'zi
Eski kiyim.
제작되는 것 같다.
Ha, bemalol keladi. Bu shunga standartni bichganmiz o'zi kelsangiz.
Oila ma'nosimidi, oila ramzi.
Да, oila.
석류다, 그죠?
석류는 우리 가족을 상징이에요.
다산, 풍요, 아니에요?
가족. 짧고 좀 남자답게 생겼잖아요.
이런 거 예쁘다.
예, 예. 신랑 거 더 이쁘네요.
근데 이게 평상시에 입고 다닐 순 없잖아요.
아니요.
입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죠.
네네. 행사나 아니면 콘서트나 가수들이 모델들이나 뭐
언어가 통하지 않아 아쉬웠지만 외국인에게 거부감 없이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 친절함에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빨간 다 찍으신 거죠?
Mana bu sizni.
Kiyimlar ishimiz shu.
그 패션으로 그냥 전통술을 놓고 이렇게 만들고 이게 진짜 비싸요.
아,
예, 수제고 막 이게 다른 그런 거잖아요. 아무 데서나 못 찾는. 그리고 이런 거를 그냥 그 수출을 또 하고.
우즈벡 전통 의상도 우리의 개량 한복처럼 현대적으로 제작되어 고가에 판매되고 있었다.
이쁘잖아요. Bularni endi ko'proq eksportga olib ketsa kerak. Mana bu yoqibdi, chiroyli ekan.
Mana etiklar, oyoq kiyimlar bilan qilamiz.
신발도 전통식으로.
Mana shunaqa hammasi shu.
와.
이곳을 떠나면서 소중한 경험을 안겨주신 여러 장인들께 나는 몇 번이고 라흐맛을 외쳤다. 밖으로 다시 나온 우리는 왔던 길을 거슬러 다양한 공예품을 판매하는 기념품 코너로 향했다.
선생님 우리 집에서 락키가
기념품 가게들이 있다고 해서 일반 상점들을 생각했다. 하지만 막상 와보니 이곳도 우즈벡의 전통 건축 양식을 바탕으로 지어진 것 같았다. 이렇게 잘 꾸며놓은 곳에 방문객이 우리 둘뿐인 것이 왠지 이상하고 많이 아쉬웠다. 그곳엔 공예품 매장과 공방이 여럿 있었는데 우리는 먼저 액세서리를 파는 매장에 들어가 보았다.
하다? o'rta?
Hammasi shunday o'zimiz qilamiz.
아, 음이 아닌데
매장 안에는 갖가지 화려한
수제예요.
Naturalniy toshlari ham bor.
장신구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그 모든 것들이
Natural.
돌은 자연에서 나오는 그런 거고 수제래요.
처음 보는 이국적인 것들이어서 너무 좋았다. 특히 코란 기도용품을 보며
아, 이 세트구나.
예?
이들이 간직한 종교의 신성함을
향수하고 성수하고
그,
연주하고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다.
예.
그다음 코란.
어디
무슬림들은 기도할 때 바닥에 까는 조이나 머지에도 다양한 종교적 문양을 새겨 자신들의 믿음을 강조한다고 한다.
이거를 조인나마스이라고.
Degan o'sha achib olibdi, 3 yil bo'ldi o'qimaganimga.
음. 아, 예.
Manimcha, bu narsa.
다음으로 우리는 다양한 목공예품을 판매하는 곳으로 들어가 보았다.
Mana bu daraxt qanaqa daraxt?
Yong'oq yog'ochdan yasalgan.
와,
가격도 혹시나 누가 물어보면.
예전에도 느꼈지만 우즈벡 사람들의
Donalarini 150만 솜.
아니, 300.
나무 다루는 솜씨는 매우 뛰어난 것
300만 숨?
350.
같다.
350만 숨?
네, 그러면
35만 원이네?
우즈벡에서 만나는 나무로 된 공예품들의 섬세함은 언제 보아도 정말 대단하다.
350.
Quticha секретный.
Yo'q, yaqinda kelgan ekan. Mana bular nima edi? Eco qanaqa dedi?
Shahar. Ipak.
Eco emas. Eco print lenta qilib materialga qanchadir vaqt yopishtirib qo'yib saqlar ekanda.
Aha.
Keyin o'shani naqshi urib yuborar ekan material.
Ularni tushirishadi.
Ha, o'shani tushgan ekan. Sovg'aga oldi. Mana bu nechi pul?
Bular 65 ming.
빨리 찾으세요.
Ha? Soqolga kaltalar.
공예품 판매처를 나오니 다시 옛날 집들을 재현한 골목이 보였다.
페르가나, 페르가나.
아, 안디자는 없나요?
페르가나 명패가 붙은 건물 내부를 살펴보니 염색한 직물들을 말리고 있었다. 아마도 직물이 페르가나 지역의 대표 특산물이라서 이렇게 공간을 장식한 것 같다. 야외 전시장으로 나와보니 이슬람 건축물의 모형들이 공원 이곳저곳에 자리 잡고 있었다.
Qachon kirgan? Amir.
보존 상태는 썩 좋지는 않았지만 모형들은 실제 건물들과 매우 흡사했다.
Mana qarangchi, qachon qurilgan.
나브로즈 공원 중앙에는 원형으로 된 경사로가 있어서 이곳을 걸으면서 공원 전체를 조망할 수 있다. 저 대관람차를 꼭 타고 싶었지만 공원 관계자는 그것이 수리 중이고 그 수리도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한다.
하지 마세요. 저는 여기.
오늘도 나는 좋은 곳에서 값진 경험을 했다. 촬영을 마치며 이 공원에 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전통의 중요성을 많이 느꼈으면 하는 소망을 가져본다.